정비중대가 저게 생산력에 꽤 중요한 영향을 미치거든. Military Intervention이 완료가 되었고, 이러면 이제 End Isolation까지 갈 수 있는데 그 전에 Show of Force를 가거나 아니면 Go with France를 갈 수가 있어요. 아일랜드를 우선 먼저 이걸 해줍시다. 오케이. 그 다음에 Volunteer Only를 Limited Conscription으로 바꿔주거나 아니면은 저쪽까지 바꿔줄 수가 있는데 지금 당장은 좀 아끼는 게 나을 수도 있겠네요. Head of Intelligence 찍어줄게요. Inscription이나 아니면 Decryption을 찍어줄 수가 있는데, 어쨌든 여기 맞네. 첫 번째는 1 올려주고 0.0 올려주고 0.50을 올려주고 이것도 괜찮은데 Logistic Specialist나 같지? 사실상 같네. 좀 고민이 되네요. 이건 절대 하면 안 되고 얘를 하거나 아니면은 정치를 빨리 얻는 게 좋겠지. 이러면 이제 애들이 뭘 타고 있는지 좀 더 잘 볼 수 있을 테니까. Riots and Protests at Rangoon University. 저건 아마 버마 쪽에서 일어나는 이벤트일 거예요. 맞나? 아, 잠깐만, 벌써 low manpower 들어왔다. Show Force 찍어준 다음에 End Isolation 찍어줄게요. 그 다음에 요거 3개 다 찍어줘야지 뭐. 와, 미쳐. Guy Fawkes Day. 가르너 떴다. 제발 미국에서 내전이 터지길 바래야 되는데 이러면은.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잠깐, 가르너가 뜨면 내전이 터지는 것. 아, 맞아. 가르너가 뜨면 롱이 뜨면은 내전이 안 터지는 거였지 참. 아, 제가 기억이 잠깐 좀 잘못했네요. 아직 1936년 야전병을 찍어주고요. 그 다음에 하나는 포병. 그냥 7보 2포로 가겠습니다. 주요 편성을. 빨리 온 세상을 뻘겋게 뻘겋게 물들어야 되는데 어차피 미국은 어차피 내전이 터질 거니까 별로 걱정은 안 해도 되고. Union of Hearts.
지금 당장 이득이 얻는 것보다는 이게 나아요. 오케이, Show of Force. 그 다음에 End Isolation 타겠습니다. 그럼 이제 이거를 없애는 거지, 한마디로 말하면은. 어차피 정치력도 100 정도 되니까. 그 다음에 Show of Force가 떴는데 Send the Grand Fleet 이걸 하거나 한번 아일랜드를 압박을 해볼까? 얘가 아일랜드가 의외로 강국이라서 <laughs> 저 아일랜드를 어떻게 하지 않으면 영국이 먼저 먹을 거기 때문에. Irish Core. The Irish state has foolishly remained neutral during our 아, 그러니까 그냥 지켜만 봤다 이거네요. 역시. 그리고 발틱이 또 에스토니아 발틱 삼국한테 전쟁을 선포했고 호치민이 캘커타에 도착을 했습니다. 에? 아, 호치민. 그럼 이제 인도차이나 반도에서도 이거 일으킬 수 있다 이건데, 하, 너무 너무 퍼지는데 빨리. <laughs> 150 떴죠? 이제 슬슬 한번 올려줘야 될 것 같아요. Limited Conscription으로. 그 다음에 나중에 빨리 이것까지 올라가고 마침 military가 됐으니까 1937년 Improved Machine Tool 연구해 줍시다. 오케이, 미국 내전 터졌다. 자, 이제 우리는 마음껏 이 공산 영국한테 지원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얘네가 이가 이제 우리가 유리하니까. 이거 마침 스페인에도 이제 내전이 한번 터져야 되는데? End Isolation 됐고, 그러면은 저희는 어디로 가냐? 좀, 아, Go 프랑스. 지금 빨리 뭐. 아, 결국 찍었구만, 쟤네가. 과연 우리가 아일랜드한테 말로 할 것인가 전쟁을 걸 것인가인데, 그럼 전쟁 걸면은 빠르게 아마 저쪽 엔테테 쪽이랑 아마 전쟁이 날 테니까 워드로 한번 꼬셔봅시다. 지금 우리 주적은 독일이기 때문에 이쪽이야. 에? 야, 너무 빨리 먹어버린 거 아니야? 응? 아하. 그 다음에 오스트리아 제국, 응? 오스트리아 제국이 헝가리 왕국한테 전쟁을 선포했어요, 또? 뭔 상황이지, 이거? 얘가 뭘 찍는지 한번 보자. 워 떴고, 이거 찍어줄게요. 워드가 끝났으니까 고위 프랑스 찍어주겠습니다. Class war까지 바로바로 뚫어줄 수 있도록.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이슬란드도 빨갛게 빨갛게 물들기 원하면서. 자, 전쟁 준비합시다.
Ready to move!
잠깐만, 이럴 때가 아니잖아, 생각해보니까.
Orders!
더블린에 직접 상륙 준비해주고, 얘네가 지금 몇 개 사단 한번 가지고 있는지 한번 보자고요. 6개 사단. 그 다음에 얘들을 convoy escort를 여기까지 돌려줍시다. 짜잔.
좋아.
네, 안녕하세요.
넌 이제 날 팔로우한다.
Port strike는 제외를 하고 strategic bombing도 굳이 필요 없고 요거 세 번 찍어주도록 할게요.
Follow, follow me.
오케이, 이 정도까지. Inter Artillery Maintenance Company 완료. 1937이니까 마저 찍어주도록 할게요. 한글 모드 안 끼셨네요. 카이저라이는 한글 모드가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저는. 1939년 37년 건 없는 거죠 아직? 마틸다 영국.
그 다음에 상륙 준비를 하도록 합시다. International Congress가 개최가 됐고, 이러면은 당연히 개최를 해야죠. 이거 아일랜드랑 전쟁 선포하면 바로 세계대전 이어지는 거 아니에요, 설마? 없네, 없네. 좋아, 좋아. 언제까지 있을지 모르겠네. 1939년, 아, 39년이구나. 꽤 머네. 그 다음에 세 가지 옵션이 있습니다. Outcome, spark. 각자 다르긴 하겠죠. 뭐가 됐든 우리한테 이득이니까, 저건 아마도. 그 다음에 마침 멕시코도 우리를 도와서 밀어주고 있네요. 뉴잉글랜드로 완전히 독립을 해버렸네. 어째 뉴잉글랜드가 좀 밀리고 있는, 아, 우리 쪽 Combined CSA가 좀 밀리는 것 같죠? 아일랜드 드시나요? 북유럽 치실 건가요? 글쎄요. Neither good or bad. 안타깝네. 아, 좋아. 두 번째 International이 완료가 됐고, 이러면은 제가 early mobilization 하나만 찍어주고, 아니다. 이거 둘 중에 하나인데 제가 보기엔 이게 좀 나을 것 같긴 한데, 아니다, 이거 먼저 찍을까? Mass combat. Mass combat. 아, 잠깐 고민되는데? 이러면은 빌 알렉산더를 찍던지, 우선 보병 관련된 거 위주로 좀 찍을까 하는데, Gun and Butter를 찍거나 아니면은 Elastic Fence? 만약에 저쪽 마지노선 쪽에서, 아, 마지노선이래. 저쪽 알자스 로렌 지방에서 우리가 방어를 할 거라면은, 아, 물론 알자스 로렌 여기긴 하지만 <laughs> 어쨌든 이쪽 여기가 뭔 강인지 모르겠네. 어쨌든 요 강 쪽에서 방어를 한다면은 Elastic Defense 찍어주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긴 한데, 이거 찍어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Day 2 American Question. 뭘 할까?
당연히 최대한 지원해주는 게 나을 것 같아요. Yes, we can. 헤밍웨이가 연설 한번 하고 Papal Conclave가 이 와중에 열렸죠. 그 다음에 Knowledge is Power. 칠레가 도움을 요청했네요. 당연히 칠레가 칠레 도와줘야죠. 브라질도. 이 세상의 이번 컨셉은 이 세상을 뻘겋게 뻘겋게 누르는 거기 때문에 세계 각국의 지원을 아끼면 안 됩니다. 1937년 건세 연구할 수 있네요. 센트로 아메리카, 오케이. 이제 이러면 여기를 또 꿀꺼덕 할 수 있겠네요. 아이고, 스노우든 죽었고. 그 다음에 Final Act. 이러면 이제 40 얻고 End Opinion 플러스 50. 각 아마 공산주의 국가들에 대해서 그런 거였죠. 코이 프랑스 얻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New Lee-Enfield 가겠습니다. 그 다음에 아일랜드와는 좀 전쟁 준비를 해야겠네요. 즉각 4개 사단. 잠깐만. 2개 사단 좀 모자라구나. 수송선 개발이 안 된 게 좀 아쉽긴 하지만요. 좋아. 슬슬 전쟁 선포 해볼까요 한번? Declare War, Puppet, Focus. Send. 전쟁이다. 갑시다. 88, 89. 이길 수가 없지. 빠르게 더블린까지 밀어보자고. 어허, destroy, 구축함짜리가 어디, 구축함 주제 어디서? 잠깐만. Air wing이, 없다고? 아. 오케이. 그 다음에 150이 또 됐는데, 이러면 이제 제가 partial mobilization까지 좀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아직 1937년 할 거 없죠? 이러면은 해군 좀 찍어주는 게 나을 것 같은데, Fleet Wing 찍어줄게요. 그 다음에 뭐가 모자랐던가? 아, light tank.
Strategic bombing. 마음껏 공격하도록. 그 다음에 당연히 이겨야지. 아무렴 대영제국 해군인데 지는 게 이상한 거 아니야 애초에? 6, 97, 98. Workers' Place 짓는 게 palace 짓는 게 훨씬 나아요. 왜냐면 나중에 그 정치를 더 주거든. 훨씬 더 줘요. 지금 투자했던 것보다. 그 다음에 상륙 상륙 됐. 너무한 거 아니냐? 코크 쪽으로 상륙을 해야 되겠는데.
Come on, move out!
벨파스트를 치는 게 나으려나?
Keep on moving!
아, 상륙장 0 젬병이라서
Keep your distances! Ready to move! Attention!
6개 사단. 2개 사단을, 아, 잠깐 지금 한번 사단 편지 좀 봅시다.
Yes, sir!
4개. 지금 뭐 요게
Ready, sir!
각자 with tank support구나. 아하, 이래서 이러면은 6개 6마리 더 뽑은 다음에
Orders! All in!
준비합시다. New Lee Enfield, Another Trusty Enfield, 버밍엄, Give 버밍엄 Chance. 이거 셋 중에 하나인데 뭐가 나려나? Breakthrough를 주는 게 나으려나 defense를 주는 게 나으려나? 고민되는데 이건 좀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버밍엄 defense 갑시다. 우리가 아까 전에 그 공격 쪽으로 갔으니까 Airborne Technology RED 쪽을 가든지. 그러네, 생각해보니까 경제 쪽 하나도 안 탔구나. Evolution 갑시다. 그냥 178이니까 아직이고, 그 다음에
Ready to move!
가자! 한 번 더.
93 빨리 빨리 뚫어라. 야, 빨리 뚫어줘라. 아, stacking penalty 좀 짜증나네요. 난 wish participate를 하거나, 아, 당연히 참가해야지. 벨파스트를 먼저 점령한 다음에 더블린 쪽을 쌈 싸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한 개 사단이 이쪽으로 가고 8개 사단이 이쪽으로 몰빵하도록 할게요. 방어를 하고 그 다음에 나머지 4개와 5개 사단 모두 이쪽으로 오는 걸로. 좋아요.
All in!
오케이, 버마에서 생디칼리즘 혁명이 일어났고 그 다음에 destroyer 좀 뽑아줍시다. 야, 아일랜드가 탱크 사단도 가지고 있었네. 그건 몰랐는데. 3개 사단 이쪽으로 향해 줄게요. 그 다음에 200이니까 partial mob.